반갑습니다. 오늘은 한 달 남은 상태에서 어떻게 하면 공부를 가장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지 필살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이라면 이렇게 공부하겠습니다. 오전 아홉 시에 보통 독서실이 문이 열죠. 그러면 아홉 시에 들어가서 바로 국어부터 스무 문제 풀고, 그 다음 영어 스무 문제 풀고, 실전처럼 시간을 재서 풀겠습니다. 풀고 나서 이제 틀린 문제는 이제 답지를 보고 한번 확인해 보겠죠. 국어도 한번 확인해 보고, 영어도 틀린 거 다시 한번 독해도 풀어보고, 그 다음에 단어도 한번 정리를 하겠죠. 그렇게 해서 점심 먹기 전에 끝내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공부하기 힘든 국어, 영어를 열두 시까지 쭉 하고 나면 머리가 아프거든요. 그래서 그 한 시간 동안 이제 점심을 먹고 이제 쉬는 겁니다. 그래서 머리를 맑게 한 다음에 어, 한 시부터 두 시간 동안 이제 국사를 육십 문제를 풉니다. 국사 육십 문제는 한 문제에 일 분 정도에서 한 시간 만에 풀어야 합니다. 그리고 틀린 것만 이제 체크를 하고 나머지 시간 동안에는 해독을 합니다. 그 해독하는, 어, 것은 일주일에 국사, 어, 첫째 첫 페이지부터 마지막 페이지까지, 어, 일주일에 일 회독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사 주 남았으니까 사 회독하고 갈 수 있겠죠. 만약에, 어, 이게 해독 속도가 느리다 그러면 나중에 열 시부터, 음, 밤 열두 시까지 시간에 조금 더 해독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십육 시부터 이십이 시까지 몇 시간이죠? 여섯 시간인가요? 여섯 시간 동안은 개론과 법규를 각각 한 시간씩 투자해서 한 시간에 육십 문제씩 풉니다. 그러면 개론 육십, 법규 육십에서 총 백이십 문제 두 시간 만에 풀고, 나머지 네 시간 동안은 이제 또 기본서를 해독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일주일에 일 회독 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어, 사 주 남았으니까 국사도 사 회독, 개론도 사 회독, 법규도 사 회독 하는 겁니다. 그 이런 시간들이 만약에 본인이, 어, 이 시간 내에 국사를 다 해독을 못한다 그러면 마지막 이십이 시부터 이십사 시 사이에 이제 국사를 나머지를 해독하면 되고, 마찬가지로 십육 시부터 이십이 시까지 여섯 시간 동안 개론하고 법규를 해독을 다 못한다 그러면 이 시간에 해독을 하면 됩니다.
만약에 스물, 어, 밤 열두 시까지 못한다 그러면 새벽 한 시까지 하면 되는 거죠. 새벽 한 시까지. 그렇게 하면 됩니다. 국어 영어는 이제 오전에 하는 건데 실전과 동일하게 스무 문제로 연습하는 게 좋습니다. 어, 스물다섯 문제로 연습하는 게 스무 문제보다 더 좋습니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하지만 이 스무 문제 국어 영어 각각 스무 문제씩 푸는 거 총 사십 문제 푸는 게, 어, 힘듭니다. 그래서 피로감이 심하기 때문에 각각 스무 문제씩만 풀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스무 문제가 힘들어서 열다섯 문제씩 가지고 연습을 하면 시험장 가서, 어, 평상시에 열다섯 문제 풀다가 실제 시험장에 스무 문제 풀면 힘듭니다. 그래서 연습할 때도 똑같이 스무 문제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국사, 개론, 법규는 문제 풀 때 국어, 영어에 비해서는 피로감이 적습니다. 그래서 각각 한 시간에 육십 문제씩 푸는 게 적당합니다. 한 문제에 일 분 정도씩 해서 국사, 개론, 법규를 각각 한 시간씩 투자해서 육십 분, 육십 문제씩 푸는 겁니다. 그래서 한 시간 기준으로 육십 문제를 풀고 나머지 시간에는 제가 뭐라고 하, 뭐라고 했죠? 일주일에 일 회도 갈 정도의 양을, 기본서 양을, 어, 하루에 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기본서는 읽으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한 달 동안 사 회독은 해야 됩니다. 육십 문제로 만약에 연습을 하시다 보면 시험장 가서 스무 문제 푸는 거는 굉장히 수월하게 느껴질 겁니다. 참고로 저는 마지막에 가서는 삼 일에 한 과목을 이제 일 회독을 했습니다. 국사도 그렇고 개론도 그렇고 그 다음에 법규 저, 전부 다, 어, 오늘부터 삼 일, 뭐, 삼 일 지나면 다 각각 일 회독씩 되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이상입니다.